딱 빨려. 그래도 우리 한이님은 착해, 착해. 어, 인생 사, 인생 사는 게 딱 보니까 착하게 살았어. 라인은 아니야, 라인 아니야. 왜 내가 잘 알으냐면 내가 누나야, 친누나. 어? 아, 뒤에 가서 전화번호 두고래? 어, 어. <laughs> 서로 지, 서로 지금 서로 지금 까발리기 제, 지도. <laughs> 우리 여자들은요, 어, 어떻게 하면 각설이가 쉽게 되냐면 <clears throat> 우리 단장님한테 성상납 한 번이면 다 돼요. 금방 돼, 금방. 어, 금방 돼. 그 남자들은 저한테 성상납 하면 돼. 어, 내가 딱 만져봐갖고 어우, 오케이. 넌 정도면 돼 이러면 돼요. 아유, 거기 얘기만 왜 이렇게 좋아해. 노래 한번 더 갈까요? 한번 더 갑시다. 까짓거 뭐 노래만큼 좋은 게 없어. 그렇지요? 음, 우리 그 노래 한번 갑시다. 어, 동해바다로 고래나 잡으러 가자. 아유, 대전 가면 고래 잡을 수 있는데. 동해바다로. <laughs> 오락실 가면 고래 잡더만 요새. 응? 응. 어? 부산 언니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아직도 그 집에 사세요? <laughs> 아, 집은 몰라. 응, 부산만 알지. 차렷! 갑시다. 메들리 해드릴게. 메들리. 박수 칠 준비 또 되셨지요? Music start so 가자! 박수! 어이! 좋고! 아사이사! 아, 볼수록 이쁘네 그냥. 아. 술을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 다 돌아앉았네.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저 떠나자 동해바다로 삼등삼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간밤에 꾸었던 꿈의 세계는 아침에 일어나면 잊혀지나. 어머나, 그래도 생각나는 내 꿈 하나는 조그만 예쁜 고래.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담으러. 또 나왔어? 어디? 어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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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머, 여기 있네. 어머 어머, 여기도 있고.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슈루루루루루 사랑하고도 아무 일 없듯이 고맙습니다. 모른 채 한다는 그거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감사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에요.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우리는 흔히 말하죠. 다음에 다음 기회에 자신이 없는 마음에 말하고 싶을 때에도 사는 게 웃는 것이라고. 다같이 다음 기회라고 말하지 말아요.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 그대 내 맘을 피하지 말아요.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랑은 기다리면은 날아갈 것 같아. 우연히 길 갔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박수! 아수! 예! 강물 같은 노래를 부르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됐지. 응, 알게 됐지. 좋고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가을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안은 채 꿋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던 사람은 알게 되지. 응, 알게 되지. 그 숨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면 어느 별에 반짝이는 꿈들을 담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넘넘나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랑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낼 바로 여러분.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우리 다 같이 마산 국화축제장으로 놀러오세요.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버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마산으로 여행을 오세요.
에? 앵콜 해줘마 패 죽여버릴 거야. 앵콜 하면. 아, 나 <laughs> 어, 가만있어 봐. 아니, 여러분들 분위기 몰라. 어떤 양반이 박수 치나 안 치나 몰라. 혹시 누가 만 원을 흔드는 거 몰라. 가사 생각할라. 아이고 바빠 뒤지는 줄 알았네. 에? 노래하다 가사 틀려봐 얼마나 쪽팔리겠슈. 그죠? 나도 아직은 영리한가 봐. 그래도 다 외워갖고 하는 거 보니까 그지? 나는 밤에 잠을 자도 가사를 생각하면서 자. 진짜로. 진짜로. 안 그러면 막 못해요. 어? 거의 까먹지요. 까먹지요. 또 우리 나이 대박. 오십 넘어봐. 깜빡깜빡. 어, 오빠 아이고 왜 이렇게 좋은 일을 하려고 그래. 좀 보고 배워라 왼수들아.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아직 건강해 보이신다 진짜로. 어, 어, 뭐, 어, 팔십이라고 뻥치고 있네. 얼굴이 오십이구만. 예, 그래요. 진짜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도 이렇게 주시는 분도 계신가 하면은 물건만 팔면 냅다 튀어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니네는 팔아라 나는 안 살란다 그러고 버티기고 있는 양반이 있는가 하면은 별의별 사람 다 있지. 그죠? 그래도 우리, 우리 집에 파는 물건 좋은 거 하나도 없으니까 안 사는 게 좋아요. 그런 돈 있으면 차라리 나를 만 원씩 그냥 주는 게 훨씬 좋아. 그럼. <laughs> 그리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우리 눈총에 못 이겨서 산 양반들 집에 가져가기 싫거든. 저기 불 들어온 거 있지. 저기 위에 저기, 저기 저 뭐냐 저거 에어바우스야 저 뭐예요? 그 거기다가 버리고 가면 돼. 거가 버리는 장소요. 물건 산 거 버릴 때 알았죠? 우리가 싹 주워다 내일 다시 팔어. 에? 네. <laughs> 우리 단체 난타 한번 칩시다. 단체 난타. 단체로 싹 나와가지고. 왜냐면 아까는 낮에는요 늙은 저하고 젊은 두 놈을 데리고 쌍놈을 데리고 했고, 또 우리 아까는 향기가 또 향기가 그랬지. 향기가 또 쌍놈을 데리고 또 했었지. 네가 어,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어, 녹수 언니랑 둘이 하자. 언니랑 나랑 둘이 하고 언니가 우리가 젊은 놈들을 데리고 하는 거요. 나 언니 생리 터졌다. 어, 저 젊은 놈들하고 일하다 보니까 회춘해가지고. 아니 난 생리인 줄 알았더니 가보니까 오줌 쌌더라고. <laughs> 요실금인가 봐 씨. 아니면 아까 노래하고 막 뛰는데 뭐가 푹 쏟아져 뜨끈하더라고. 야 생리 터졌구나. 가보니까 씨부라 오줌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어? 아 왜 그런 얘기 하면 어떡하냐고? 아니 사실대로 얘기. 왜 이런 놈들을 내보내야. <laughs> 아우 진짜 나 승질나. 아 진짜 언니 언니 이렇게 하고 얘는 어? 아, 보조야? 근데 소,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매력 있어. 볼수록. 예, 예, 볼매야, 볼매. <laughs> 참 억울하게 생겼다. <laughs> 어떻게 어? 나 가지라고? 니네 신랑은 내가 왜 가져? <laughs> 향기 신랑이야, 향기 신랑. <laughs> 아니 어느새 정분 나가지고 저지랄하고 둘이서 그냥 자고 나오고 그러네. 아니 오백칠 호 오백사 호 따로따로 같은 방에서 잔다고 안 했는데 왜 그래 저 <laughs> 언니랑 두, 나랑 둘이 해라고? 이 씨부랄 놈들은 안 한디야? 어, 선디야? 헌디야? <laughs> 그러면 정리, 정리하는, 어, 정리하는 동안에 우리 뭐 하나 합시다. 인간적으로 내가 돈 벌러 왔지 여러분들 즐겁게 해러 온 거 아니요. <laughs> 네, 너무 솔직한 거 아니요? <laughs> 진짜로. 아, 솔직히 말해서 여기가 막바지 행사예요. 여기서 못 팔아먹으면 우리 물건 다 썩어 나자빠지네. <laughs> 여러분들이 다 사두어야 돼요. 십시일반이야, 십시일반. 열 사람이 한 사람 도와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요. 나는 여러분을 못 도와드려. 왜? 많으니까. 인원, 인원이 많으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나를 도와줄 수 있잖아. 아이고, 이거 하루 종일 누가 사가던데 이거 뭘 팔리겠냐? 칫솔 열 자루 얼마? 선전 끝.